자연은 언제나 답을 주었습니다. 우리는 그 답을 찾아 자연 그대로의 순수한 건강을 전합니다. BIODOT은 자연에서 시작해 연구와 제조, 완제품까지 모든 과정을 직접 수행합니다. 축적된 노하우와 과학적 검증을 기반으로 신뢰할 수 있는 글로벌 파트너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십 년 신뢰의 역사를 바탕으로 성장기부터 생애 주기에 맞추어 힘있게 살아가야 하는 시니어까지 각 생애 단계별 필요에 맞춘 녹용 건강 솔루션을 연구 개발해온 한동녹용연구소. 원료부터 완제품까지 철저히 관리해 세대별 맞춤 건강을 제공합니다. 세상의 모든 천연물을 고객의 취향대로 즐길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 슈퍼푸드로 제안하는 건강한 우리 집 비옴. 천연 원료 기반의 분말과 자연 그대로의 견과를 연구 개발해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의 건강을 더합니다. 반려동물 전생애 케어를 실현하는 프롬디어펫. 녹용과 녹각을 핵심 원료로 성장기부터 노령기까지 필요한 영양을 과학적으로 설계해 평생 건강을 더합니다. 지속적인 연구와 자연 그대로의 원료, 그리고 삶을 바꾸는 혁신을 이어온 BIODOT. 세대와 라이프스타일을 아우르는 건강 솔루션으로 사람과 반려동물 모두에게 단순한 건강을 넘어 미래의 가능성을 더합니다. BIODOT 네이처 리서치.